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owl, 올빼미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올빼미와 이거와 유사한 말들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이 올빼미를 owl이라고 하죠. Owl, owl. 이거는 올빼미의 울음소리에서 나온 말입니다. 올빼미가 밤에 우는 소리에서 owl이라고 그런 거죠. 까마귀도 까까해서 그렇게 울어서 까마귀라고 마, 어, 이름이 붙여진 것과 까치가 어, 이름 붙여진 거와 비슷한 비슷한 이유로 붙여진 어, 이름이 바로 올빼미 owl입니다. Owl, owl. 꼭 진짜 owl 이제 우는 소리 같이 생겼죠. 우는 소리 같이 지금도 들리는 말입니다. 요거와 비슷한 말들이 많이 있어서 오늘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prowl은 우는 게 아니라 몰래 헤매고 다니다 뭐 이런 뜻입니다. 배회하다, 먹이를 찾으려고 먹이를 찾으려고 조용히 헤매이다, 헤매다, 몰래 다니다 뭐 이런 뜻입니다. 소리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이 owl과 비슷한 말이 바로 growl이 있습니다. Growl, growl. 어, 늑대나 개가 짖는 소리를 바로 growl이라고 합니다. Growl. 아까 owl과 좀 비슷하죠. 앞에 growl, row가 붙어서 growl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으르렁 이라고 하죠. 그래서 엑소의 으르렁이라는 말, 으르렁이라는 노래가 있죠. 엑소의 으르렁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밑에 보면 바로 growl이라고 써 있습니다. Growl. 영어 이름입니다. 영어 이름. 으르렁은 우리나라 노래 이름이고 이거를 영어로 하면 영어 이름으로는 growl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growl도 마찬가지로 owl과 마찬가지로 소리 나는 것을 단어로 만든 것입니다. 그런 것을 의성어라고 합니다. 의성어. 그냥 잘 듣고 나중에 중학교 가서 공부하세요. Growl, owl 있습니다. 또 이거와 비슷한 말들이 있는데 바로 yowl이 있습니다. Yowl, yowl.
Yowl도 마찬가지로 이런 늑대가 달 같은 거를 보고 어, 슬프게 외치는 소리입니다. 이거 이 yowl은 슬프게 외치는 소리, 슬프게. 아까 growl은 growl은 어떤 대상을 보고 외치는 어, 으르렁대는 거죠. 어떤 대상을 보고 으르렁대는 거고, yowl은 그냥 달 같은 거를 보고 슬프게 우는 소리, 슬프게 우는 소리를 yowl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 늑대가 yowling하고 있죠. Yowling, yowling. ing를 붙이면 뭐뭐 하는 것이 됩니다. 달을 보고 슬프게 운, 우는, 우는 것을 yowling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owl, 처음에 owl 배웠고 growl 배웠고 로, yowl 배웠습니다. Yowl. 요거와 또 비슷한 게 또 있어서 소개해 드릴게요. 또 요거하고 비슷한 것이 바로 어, 요건가요? 음. 이거하고 비슷한 것이 바로 howl입니다. Howl. Howl은 많이 들어봤죠? Howl. Howl도 마찬가지로 어, 소리내다 뭐 이런 뜻입니다. Howl, 소리내다, 짖다, 이렇게 슬, 어, 슬픈 소리를 내다, 소리내다, 윙, 윙 하고 소리내다, 소리내다 라는 게 하, howl입니다. Howl. Howl. Yowl하고 약간 비슷하죠. Yowl. Yowl과 비슷한 게 howl입니다. 이 howl은 또 마이크에서 어, 마이크가 삑 하고 소리 나는 것도 howl이라고 그럽니다. 마이크가 그렇게 삑 소리 내는 것도 howl이라고 그래요. Howl. 이 소리하고 늑대가 우는 소리하고 비슷해서 이렇게 붙임, 새로 생긴 뜻이죠. No howling. 이 마이크는 no howling. 윙, 윙 하는 소리가 나지 않는다. Howling. 그래서 무슨 무대에서 무대에서 마이크 장치할 때 삑삑 이런 소리가 나죠. 듣기 싫은 소리를 howl, 그런 소리를 howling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동물의 울음소리에서 나온 말입니다. Howling이 없다. 노이즈다, 잡소리도 없다. Breaking sound, 소리가 부서지지도 않는다. Spray wheat, Spray는 퍼져나가는 거죠. Wheat은 밀가루, 밀가루처럼 퍼져나가지도 않고 잘 집중해서 소리를 빨아들인다. 뭐 이런 뜻으로 이렇게 마이크를 지금 어, 선전하는 거죠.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howl입니다. Howling. 마이크 연결할 때 나는 삑 하는 소리죠. 이게 바로 마치 동물이 우는 소리와 비슷하다고 그래서 howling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owl 배웠고 yowl 배웠고 growl 배웠고 howl도 배웠죠. Howl. 또 이거하고 비슷한 게 하나 더 있어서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fowl 있습니다. Fowl, fowl. F니까 어, 된소리로 발음해야 되죠. Fowl, fowl 유성으로 발음해야 됩니다. Fowl. Fowl은 어, 가금류 뭐 이런 뜻으로 집에서 기르는 닭 같은 것, 닭, 오리, 터키, 칠면조 이런 것들을 fowl이라고 합니다. Fowl. 이거는 어, 여러 가지 닭, 오리, 터키, 뭐 칠면조란 뜻인데 이거는 소리에서 나온 말이 아니고 어, fowl은 flow에서 나온 말이에요. Flow. Flow는 흐르다 이런 뜻인데 흐르다, 날아다니다, fly에서 나왔죠. Fly. 그래서 fowl은 fly에서 나온 말입니다. 예전에 날아다닐 수 있는 날개가 있는 동물들, 집에서 키우는 동물을 fowl이라고 합니다. Fowl. Fowl은 소리를 해서 나는 의성어가 아니라 fly에서 나온 말입니다. Fly. Fowl은 fly에서 나온 말이에요. Fly, 날아다니는 것들. 이 가금이란 뜻도 아마 뭐 날개가 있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fowl까지 알아봤습니다. 잘 기억해 두세요. 감사합니다.